안녕하세요, 광자입니다. 제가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신만의 최애 브랜드에 대한 확립은 물론 좋은 퀄리티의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숨은 맛집을 찾듯 제가 경험해봤고 또 직접 착용해보며 너무너무 좋았던 숨은 멋집들을 찾아가는 광슐랭 가이드 컨텐츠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제가 맨투맨 레이어드 컨텐츠에서 소개해드렸던 자체 제작 브랜드 하우트옴므입니다. 영상에서 소개했던 것처럼 제가 무지 티셔츠만 3장을 구매했을 정도로 제가 굉장히 신뢰하는 브랜드인데요. 마침 브랜드 측에서도 제 영상을 보시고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해주셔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좋은 브랜드도 소개해드리고 좋은 옷도 전달드리면 어떻겠냐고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구독자분들께 선물해드릴 제품을 지원해주신다고 하시네요. 그러니 오늘의 영상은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브랜드도 알아가시고 또 제품도 받아가셔서 무더위가 오기 전 쉬어가는 느낌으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우트옴므의 네이밍은 독일어로 스킨, 영어로 고급의 뜻으로 피부에 닿았을 때 좋은 소재로 미니멀한 스타일의 옷을 만들자 라는 이념으로 2012년부터 런칭된 브랜드이며 전 제품 모두 국내에서 생산하고 있고 특히 이런 원단 select에 있어 굉장히 신중한 브랜드이기에 실제로 제품들을 직접 만져보면 고급스러움은 물론 신선함마저 느낄 수 있답니다. 제가 5년 전부터 구입해보며 느낀 하우트옴므의 강점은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기본 아이템들 위주로 전개되어 있고 또 기본 아이템이지만 이런 무지티 하나도 정성 들여 만든 흔적이 보일 만큼 부자재와 봉제 등의 퀄리티가 굉장히 상당합니다. 그리고 패턴, 여러분 슬랙스가 다 같은 슬랙스가 아니고 오버핏 티셔츠라고 해서 다 같은 티셔츠가 아닌 이유가 옷 자체의 패턴에서 찾아볼 수 있답니다. 팬츠야 말할 것도 없고 하우트옴므의 오버핏 티셔츠 패턴은 티셔츠 한 장만 입어도 너무나 멋스러운 실루엣을 연출해 준답니다. 장점이야 말하면 끝도 없을 것 같아 제가 직접 하우트옴므의 제품을 착용해보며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하고 계실 남자 여름 코디 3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는 스트라이프 팬츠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포인트를 주긴 너무너무 어려운 여름, 심심한 코디에 쉽게 힘을 불어넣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패턴이 있는 팬츠를 착용하는 것인데요. 상의는 오버핏 형태의 티셔츠, 손목에는 팔찌, 그리고 샌들 등 정말 기본적인 아이템이 활용되었지만 이렇게 세로 스트라이프 패턴의 팬츠를 착용하게 되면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은 키도 커 보이고 코디에 포인트도 줄 수 있어 핀스트라이프 패턴의 팬츠를 잘 활용만 한다면 손쉽게 남자 여름 미니멀 룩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코디는 chino 팬츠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개인적으로 베이지 컬러의 chino 팬츠는 스타일별로 5점이나 소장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컬러의 팬츠인데요. 여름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방법은 핏감, 컬러, 액세서리 정도로 꼽을 수 있는데 착용한 옷의 핏감을 체형에 잘 녹인 후 상하의의 컬러 배색으로 포인트만 주어도 큰 디테일 없이도 깔끔하고 돋보일 수 있는 남자 여름 코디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코디는 데님을 활용한 깔끔한 미니멀 코디입니다. 티셔츠부터 데님, 그리고 신발까지 베이직한 아이템들을 활용하여 깔끔한 미니멀 룩을 연출해봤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떨어지는 실루엣, 그리고 깔끔하지만 구석구석 재미있는 디테일적인 요소들을 더하는 것인데요. 저 같은 경우 오버핏 형태의 티셔츠에 재미있는 밑단 디테일의 데님, 거기다 컬러감이 멋진 위트 있는 가죽 슬리퍼를 착용하여 깔끔하지만 매력으로 똘똘 뭉친 코디를 연출해봤답니다. 특히 흔히 말하는 남친룩으로 손색이 없기 때문에 이번 여름 남친룩으로 자주 활용하셔도 정말 좋을 코디가 될 것 같네요. 하우트옴므와 함께한 남자 여름 코디 3가지 도움이 되셨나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티셔츠의 경우 제일 작은 사이즈도 총 기장이 73cm나 되기 때문에 저같이 키가 작은 사람은 티셔츠를 넣어 입지 않으면 기장이 잡이 없습니다. 혹시 하우트옴므에서 가능하다면 총기장 67에서 69cm의 숏 버전도 나오면 정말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총기장을 제외하고는 워낙 기본 무지티라도 굉장히 퀄리티 있게 잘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제 막 옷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기본적이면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될 수 있기에 스타일만 맞는다면 하우트옴므의 아이템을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 없으실 거예요. 자, 그럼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시간입니다. 총 3분께 하우트옴므의 티셔츠 그리고 팬츠를 전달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다루어줬으면 하는 여름 컨텐츠, 여러분들의 상하의의 사이즈 그리고 메일을 댓글로 적어주시고 이벤트 기간 동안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3분께 하우트옴므의 신상 팬츠 한 점과 티셔츠 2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광슐랭 가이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